이백칠십삼 번. 자, 지금까지는 우리가 시그마에 대한 전반적인 얘기를 조금 했다면, 성질이나 요런 걸로 전반적인 얘기를 했다면, 어, 이백칠십삼 쪽부터는 이제 공식이 나올 거예요. 공식이 나올 건데, 뭐냐면, 이제 많이 나오는 애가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보통 N까지 나오잖아, 일부터. 그래서 K 요런 애들. 그럼 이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해가지고 N까지 더하는 거거든. 얘는요, 이분의 N, N 플러스 일로 나와요. 외워주시면 돼. 공식이야. 됐어요? 여기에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K제곱이 있어. 그럼 얘 전개하면 일의 제곱, 이의 제곱, 삼의 제곱 해서 N의 제곱까지 다 더하는 거거든. 얘가 육분의 N, N 플러스 일, 이엔 플러스 일이야. 사실 여기까지밖에 안 나와. 여기까지밖에 안 나오는데 세제곱도 하나 외워주긴 할 건데요. 얘 안 나와. 나온 거 거의 못 봤거든요. 그래도 나왔으니까 알려주면 이분의 n, n 플러스 일 전체의 세제, 아, 제곱이 된다. 제곱이 된다. 그래서 요거 세 개에다가 형광펜을 짝짝짝 해놓을게요. 얘는 기본적으로 그냥 외워주셔야 돼. 자, 그래서 넘겨보겠습니다. 넘겨보겠습니다. 음, 이백칠십오 쪽으로 가볼게요. 이백칠십오 쪽. 이게 어떻게 하는 건지 봐봐. 얘도 같이 조금 할 건데 이게 뭔 얘기냐면 삼, 사, 일의 일 번이요. 어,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 이 케이 플러스 일인데 분배를 해. 이렇게 이렇게 귀찮지만 한번 우선은 써볼게. 나중에는 안 쓸 거야. K는 일부터 십까지 이 케이인데 이 앞으로 빼고 K 이렇게 된 거야. 더하기 얘는 뭐지? 얘, 얘, 얘. 십이지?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 일인데 얘는 일을 열 번 더한 거다. 그래서 십이다. 이 곱하기 얘는 K잖아요. 이분의 N. 얘가 N이거든. N, N 플러스 일. 이게 답이야. 괜찮아? 이렇게 해가지고 답을 계산해주면 되겠습니다. 백이십. 요거 하라는 얘기예요. 요거. 공식 이용해서. 그럼 이 번 할 수 있고 삼 번 할 수 있고 사 번까지만 해보세요. 사 번까지만. 우선 사 번까지만 해보십시오. 우리 그 사 번에 삼의 케이제곱 우리 했다. 그지? 그거 등비수열의 합으로.
근데 이원처럼 곱해져 있는 것도 이렇게 나눌 수 있어요?
자. 아니요. 그 아까 안 된다고 했었는데.
네.
분배해가지고 정리해서 더하기 빼기만 나눌 수 있어. 그러니까 얘는 풀어줘야 돼. 얘는 풀어줘야 돼.
음.
음, 네, 그지.
네. 어, 어, 네네. 그 이 번하고 삼 번 같은 경우에 풀어준 다음에 어, 더하기를 나누어야 돼요. 음. 좀 헷갈리는 거 있으면 질문하시고.
사 번에 앞에 삼의 케이제곱은 등비수열의 합. 응. 해주시고 공식 앞에 거 확인하면서 한번 해볼게요. 얘 계산 조금씩 조금씩 아니에요. 조금씩. 뭐가 확 아닌 건 아니고. 우리 같이 한번 해볼까? 그 이 번이요. 뒤에 것만 하려고 했는데 이 번도 한번 해볼게. 자, 이 번에 보면 시그마 k는 일부터 팔까지 얘를 여 분배하셔야 돼. 얘를 분배하면 시그마 k는 일부터 팔까지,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이렇게 정리를 해줘야 된다고. 그렇게 하면 육 케이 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 플러스 삼 케이라 플러스 k 하고 마이너스 일 이렇게. 그 다음부터 공식인데 아직 공식 못 외웠으면 그냥 보면서 하시면 돼. 육 곱하기 k제곱은 육분의 육분의 n, n 플러스 일, 이엔 플러스 일, 이엔이 십육인데 플러스니까 십칠 플러스 k 하면은 이분의 n, n 플러스 일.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얼마다? 어, 마이너스 팔. 이렇게까지가 답이에요. 뭐 계산 너네가 해봐. 계산기 뭐 쓰던가 아무튼 이렇게 해서 자 필요한 거 보시고, 근데 삼 번은 거의 똑같죠? 위에 거랑. 그래서 얘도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k세제곱 플러스 이 케이를 시그마 해준 거다. 그래서 요건 안 하겠습니다. 요거 위에 거랑 거의 똑같아가지고. 사 번은 같이 한번 볼 건데 시그마 k는 일부터 오까지 삼의 케이제곱 플러스 이 케이야. 그럼 요렇게 하면은 전개하면 뭐지 요거?
삼의 일 제곱.
음. 삼의 이 제곱 해가지고 몇 가지?
삼의 이 제곱.
삼의 오 제곱까지.
다섯 제곱.
그 다음 시그마 k는 일부터 오까지 이 케이인데 이 앞으로 빼고 k 이렇게. 그죠? 그러면 우리 이제 식 써보자. 앞에 거는 등비수열의 합이니까 뭐라고 써야 되지?
삼 마이너스 일.
어, 알 마이너스 일분의 초항 삼 하고 삼의 몇 제곱? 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곱하기, 자, 얘는요. k는 이분의죠? 이분의 n, n 플러스 이렇게 해서 정리하면 답이에요. 괜찮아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또 괜찮아. 근데 이 다음이 문제야. 어, 이 다음이 문제인데 오 번. 또 한번 또 볼게요. 좀 쉽지가 않습니다. 자, 오 번을 봤는데 얘가 갑자기 영부터로 나왔거든? 근데 우리는 여러분 공식을 생각해봐봐. 공식이 이거였어. 한번 써볼게. k는 일부터 n까지 k였거든. 이게 이분의 n, n 플러스 일이라며. 그럼 맞춰줘야 돼, 얘를. 뭐부터로? 일부터로. 그러면 어 이상하다. 그럼 영항, 영항은 그럼 어떻게 해? 따로 빼줘야 돼. 그러니까 얘를 어떻게 하냐면요. 영부터 대입하면 영 대입하면 얼마예요? 삼. 맞지? 삼이고 그 다음엔 일 대입하면 뭐 칠이잖아. 근데 여기부터는 이거 아니야, 이거? 이렇게 쓸 수 있는 거 아니야, 이거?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얘를 영 대입하면 삼이잖아. 그 다음에 일 대입하면 칠이잖아. 이 대입하면은 뭐 십일이고. 얘를요, 영 항은 따로 빼주고 일 항부터 n항까지는 그냥 이렇게 써주자. 이거 한번 적어보세요. 네. 됐죠? 여기서 계산하면 된다. 여기서 요건 계산 한번 해봐봐, 그러면. 요건 계산 한번 마무리 한번 해봐봐. 아까 앞에서 아직 못 맞춘 친구들 있는데 요건 계산 마무리 해주세요. 아, 이거 저기다 식으로 나오네. 응. 이렇게 얘는 어 맞아. 플러스 사 앞으로 빼고 사 곱하기 곱하기 아니 아니요. 얘는 K가 지금 움직이고 있어. 곱하기 그 공식 음. 이게 약간 헷갈려요, 이게 또. 이렇게 하면 어 맞아. 사면 맞고 사 곱하기 사 곱하기 그 다음 공식 써야 돼요.
이렇게 안 나오는데? 이거 숫자로 안 나오는데 이거 식으로 나와. 식으로. 음, 계산이 돼. 자, 한번 같이 한번 볼게요. 여러분 보세요. 얘가 이렇게 하면 얼마지? 이거 좀 중요했는데 이거 그래도 잘했던데? 이거 얼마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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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살 삼 엔, 삼 엔. 삼을 n번 더한 거야. 그래서 삼 엔이야. 그래서 삼 플러스 삼 엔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그냥 뭐 한번 시그마 한번 써줄게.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사 케이인데 사 앞으로 빼고 k 이렇게 됐다. 됐죠? 얘가 얘가 얘잖아. 그러니까 삼 플러스 삼 엔 플러스 사 곱하기 이분의 n, n 플러스 이렇게 된 거예요. k는 일부터 k까지 이게 이게 얘죠. 정리하면 다 괜찮아? 자, 그럼 봐봐 여러분. 또 육 번은 이게 뭐냐면 내가 만약에 이 공식을요 이렇게 바꿨어. k는 일부터 우리가 여기가 뭐 십 들어가면 여기다 십 이렇게 집어넣어서 할 거잖아. 그러면 구 들어가면은 n에다 구 집어넣어가지고 계산할 거잖아. n 대신에 엔 마이너스 일이 들어갔어. 그럼 뭐야 이분의? N 대신에 엔 마이너스 일 들어갔으니까 n 자리에다가 엔 마이너스 일 대입해야지. 엔 마이너스 일. 맞아요. n 자리에 엔 마이너스 일 들어가니까 n 요게 답이에요. 이렇게요. 됐죠? 네, 요거. 음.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그마 k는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이 케이인데 이하고 <coughs> k하고 플러스. 그럼 여러분 얘는 뭘까? 얘는 뭘까요? 이렇게. 이렇게. 얘는 뭘까?
삼 곱하기 n 마이너스.
어, 삼 곱하기 엔 마이너스. 삼을 엔 마이너스 일 번 곱한 거야. 아, 모르니? 삼을 엔 마이너스 일 번 더한 거야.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됐죠? 그럼 얘는 아까 전에 얘는요, 이제 또 n 대신에 엔 마이너스 일 들어갔으니까 이 곱하기 이분의 엔 마이너스 일 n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정리해주면 답이 돼요. 무슨 말인지 이해될까요? 네네. 칠 번. 칠 번도 문제야. 이거 어쩔 거야. 칠 번은 시작이 일이 아니야. 근데 우리가 아는 공식은요, 다 시작이 일이거든요. 그래서 이거 어떻게 바꿔줄 거냐면, 한번 해볼까, 한번? 살짝 시간 줘볼게. 칠 번 무조건 일에서부터 시작해야 우리가 공식이 나오는데, 얘는 일부터 시작한 게 아니라 일부터 시작하는 걸로 바꿔줘야 돼. 한 번만 바꿔봐봐. 잠깐 줄게, 시간. 일부터 시작하는 걸로 바꿔줘야 돼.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얘는 n 플러스 일부터 이엔까지인데 여러분 이엔까지 해서 내가 얘를 빼줄게. k는 일부터 n까지 빼줄게. 이렇게. 이게 괜찮아? 그러니까 지금 일 항부터 일, 이, 삼, 사 해가지고 일, 이, 삼 해가지고 막 n도 나오고 n 플러스 일 항도 나오고 해가지고 이제 뭐 이엔항까지 이렇게 된 건데 얘 다 더한 게 얘잖아. 일부터 이엔까지 더한 게. 근데 일 항부터 n항까지를 빼. 그러면은 얘가 나오겠죠. 얘가 나오겠죠. 괜찮아요? 요, 요 중에. 응?
다시, 다시 한 번.
봐봐봐. 얘가 지금 얘는 n 플러스 일 항부터 이엔까지인데 근데 우리가 공식이 일 항부터 시작해야 공식을 쓸 수 있거든. 지민아? 네. <laughs> 일 항부터 시작해야지 공식을 쓸 수 있어. 그래서 일부터 이엔까지 우선 더해. 일부터 이엔까지 더하고 거기에서 일부터 n까지를 빼. 그러면은 n 플러스 일부터 이엔까지 나오죠.
음,
음, 이렇게 쓰자. 일 항부터로 해야 되니까. 요거 적어놓으세요. 요거. 요거. 처음에는 네, 요거 보기가 쉽진 않아서 나중에 당연히 잘 할 건데 처음에는 약간 네, 봐둬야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공식을 사용할 수 있어가지고 우리가 k제곱이면 육분의 n, n 플러스 일이잖아. n, n 플러스 일, 이엔 플러스 일 이렇게. 괜찮아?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n자리에 지금 이엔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요거, 요거 더하기 저기다 이 곱한 거에 플러스 일 이렇게 한 거야. 마이너스 얘는 그냥 쓰면 되지. 육분의 n, n 플러스 일, 이엔 플러스 일로 해서 뭐 정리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뭐 음, 식 쓰는 것만 좀 중요합니다. 여기까지 괜찮아요?
저거는 그냥 공식이죠. 아래 거는. 그냥 공식에 이엔 대입한 거죠.
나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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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아직 공식에 우리 근데 옆에 나와 있네. 그 k제곱 뭐 나와 있고 뭐 보면서 해. 우선은 뭐 옆에다 적어놔도 되고 뭐. 아직 공식은. 자, 삼백사십이 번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 칠, 이백칠십오 초까지 하면 끝날 것 같아요. 근데 원래 여기서 조금 시간을 드리기는 해. 여기서는. 삼백사십이 번에 일 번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여러분 일 번 여러분이 해봐. 근데 문제 좀 적고 있어 볼게.
선생님, 근데 칠 번에서 그 K 제곱의 형태면은 일, 사, 구 이런 식으로 가는 거 아니에요?
응, 응. 맞아요.
그럼 그냥 거기서 다 빼지는 거예요?
네. 응?